돼지기름. 안녕하세요. 건강에 대한 모든 정보에 대해 이야기하는 정보노트입니다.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그냥 버리시는 돼지고기 기름, 라드의 놀라운 효능에 대해 알아볼게요. 혹시 지금까지 돼지고기 기름을 요리하고 남으면 그냥 버리셨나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시고 나면 그 생각이 완전히 바뀔 거예요. 돼지고기 기름, 라드에 대한 오해가 너무 많아요. 고칼로리다, 콜레스테롤이 높다, 건강에 나쁘다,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죠? 그런데 최근 연구 결과에 따르면 돼지고기 기름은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건강에 좋은 지방이라고 해요. 심지어 올리브 오일보다 더 안정적인 지방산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여러분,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릴 돼지기름의 5가지 놀라운 효능, 정말 충격적이실 거예요. 특히 세 번째는 저도 알고 정말 놀랐답니다. 첫 번째 효능은 바로 양질의 지방산 함유예요. 돼지고기 기름은 약 40%의 단일불포화 지방산과 약 11%의 다중불포화 지방산을 함유하고 있어요. 특히 올레산이라는 단일불포화 지방산은 올리브 오일에 들어있는 그 성분이에요. 심장 건강에 좋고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준다고 알려져 있죠.
아니, 돼지기름이 올리브 오일처럼 건강에 좋다고요?
네, 맞아요. 놀랍죠? 돼지기름에는 올리브 오일과 비슷한 지방산 프로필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가 흔히 건강한 지방이라고 부르는 것들이 돼지기름에도 풍부하게 들어있답니다. 두 번째 효능은 비타민 D 함유예요. 여러분, 혹시 비타민 D가 얼마나 중요한지 아세요? 우리 몸의 면역력을 강화하고 뼈 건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영양소인데 현대인들은 대부분 비타민 D가 부족하다고 해요. 돼지고기 기름에는 이 귀중한 비타민 D가 함유되어 있어요. 특히 햇빛을 충분히 받지 못하는 겨울철이나 실내 생활이 많은 현대인들에게 자연적인 비타민 D 공급원이 될 수 있답니다. 여러분, 이렇게 좋은 영양소가 들어있는 돼지기름을 그동안 버리고 계셨다니 정말 아깝지 않으세요? 세 번째, 가장 놀라운 효능은 바로 항산화 작용이에요. 돼지고기 기름에는 셀레늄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포함되어 있어요. 셀레늄은 우리 몸의 세포를 손상시키는 활성산소로부터 보호해주는 역할을 해요. 노화 방지, 암 예방, 심지어 면역 체계 강화에도 도움이 된다고 해요. 잠깐만요. 돼지기름이 항산화 작용을 한다고요? 그럼 노화 방지에도 좋다는 건가요? 네, 맞아요. 우리가 비싸게 사먹는 항산화 보조제보다 자연적이고 경제적인 항산화 식품이 바로 돼지기름일 수 있어요. 정말 놀랍죠? 네 번째 효능은 고온 요리에 안정적이라는 점이에요. 식물성 기름과 달리 돼지기름은 고온에서도 산화되거나 트랜스지방이 생성될 가능성이 낮아요. 그래서 고온 조리에 이상적이죠. 특히 튀김이나 볶음 요리를 할 때 돼지기름을 사용하면 건강에 더 좋은 선택일 수 있어요. 오메가6 지방산이 많은 식물성 기름은 고온에서 산화되기 쉽고 이는 염증을 유발할 수 있거든요. 반면 돼지기름은 열에 안정적이라 건강한 요리를 할 수 있답니다. 다섯 번째 효능은 풍부한 맛과 포만감이에요. 돼지기름으로 요리하면 음식의 맛이 더 풍부해지고 포만감도 오래 지속돼요. 이게 왜 건강에 좋냐고요? 포만감이 오래 지속되면 불필요한 간식이나 과식을 줄일 수 있어서 체중 관리에도 도움이 된답니다. 또한 돼지기름으로 조리한 음식은 맛이 좋아 더 만족스러운 식사가 가능해요. 음식의 만족도가 높으면 심리적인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자, 지금까지 우리가 흔히 버리던 돼지고기 기름의 5가지 놀라운 효능에 대해 알아봤어요. 양질의 지방산 함유, 비타민 D 공급, 항산화 작용, 고온 요리의 안정적, 풍부한 맛과 포만감 제공. 물론 모든 식품과 마찬가지로 적당한 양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해요. 과도한 지방 섭취는 건강에 좋지 않으니까요. 그럼 돼지기름을 어떻게 보관하고 사용하면 좋을까요? 돼지고기를 요리한 후 남은 기름은 체에 걸러서 깨끗한 유리병에 담아 냉장 보관하세요. 이렇게 보관한 돼지기름은 3, 6개월까지 사용할 수 있어요. 특히 볶음 요리나 감자튀김, 심지어 빵을 구울 때도 돼지기름을 사용해보세요. 새로운 맛의 세계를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그동안 버리셨던 돼지고기 기름, 이제는 소중하게 활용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들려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